게임이 시작됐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벌써 배가 고프네.
힘이 펄펄 납니다. 가고 있어요. 힘이 펄펄 납니다.
밥 먹고 하죠.
힘이 펄펄 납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먹었으니 일해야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밥 먹고 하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힘이 펄펄 납니다.
분량이 부족합니다.
힘이 펄펄 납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힘이 펄펄 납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그렇게 하지요.
3번 부대.
밥 먹고 하죠.
알겠습니다요. 가고 있어요. 그렇게 하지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먹었으니 일해야죠.
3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새참은 언제 주나요? 벌써 배가 고프네. 밥 먹고 하죠. 밥 먹고 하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어서 어서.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먹었으니 일해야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가자, 가자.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가자.
새참은 언제 주나요? 펄펄 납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밥 먹고 하죠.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가자, 가자. 어서 어서, 가자. 어서 어서, 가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가자, 가자. 어서 어서, 어서 어서. 가자, 가자. 어서 어서. 가자, 가자. 네. 가자. 어서 어서.
벌써 배가 고프네.
집결지가 완료됐 지을 수 없습니다.
밥 먹고 하죠. 알겠습니다요. 펄펄 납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가자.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먹었으니 일해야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밥값은 합니다.
군량이 부족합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어서 어서. 앞으로.
새참은 언제 주나요? 먹었으니 일해야죠.
네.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서 어서.
벌써 배가 고프네. 하지요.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목재가 부족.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새참은 언제 주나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먹었으니 일해야죠. 벌써 배가 고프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펄펄 납니다. 밥 먹고 하죠.
하죠.
밥값은 합니다.
백전불태.
자, 어서 어서.
주의를 경계하라.
벌써 배가 고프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먹었으니 일해야죠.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힘이 펄펄 납니다. 밥 먹고 하죠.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화살이 선택됐습니다.
네, 네.
네. 어서 어서.
1번 부대.
주의를 경계하라.
밥 먹고 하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알겠습니다요. 새참은 언제 주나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알겠습니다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목재가 목재가 부족합니다.
밥 먹고 하죠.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그렇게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밥 먹고 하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먹었으니 일해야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백전불태. 네, 네.
집결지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먹었으니 일해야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목재가
명령만 내리십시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